이제 사일로 다크헬 클리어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처음 엘리베이터까지는 몹을 안 잡아도 되기에 엘리베이터까지 뛰어주세요. 다음 방까지 빠르게 돌려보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청소 진행률을 다 채워주셔야 다음 단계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몹을 정리하면서 게이지를 채워주세요. 다크헬의 기믹이 여기서 나오는데요. 몹이 죽게 되면 바닥에 오염이 되는데 오염구역에 살아있는 몹이 있다면 쉴드 수급이 돼서 죽이기 어렵습니다. 다크헬 비밀 통로입니다. 불안정 다이너마이트 무기로 쏘거나 수류탄 같은 폭발물로 문을 부셔주시면 열리게 됩니다. 이렇게 가거나 폭발물이나 불폭 무기가 없다면 원래 통로로 그냥 가셔도 됩니다. 원래 통로로 가보겠습니다. 청소 진행률이 완료되면 열립니다. 알 3개를 다 부셔주셔야 통과할 수 있습니다. 간혹 다 부수기 전에 지나가려고 하면 뛰어버리니 조심하세요. 지금 보는 곳에도 간혹 트랜스 물체가 나오니 잘 확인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주세요. 여기서는 신호등 신호에 맞춰서 움직여야 합니다. 초록색, 노란색 신호에는 움직일 수 있지만 빨간색 신호에는 움직임이 멈추고 움직이게 되면 특정 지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여기서 아까 말한 기믹이 제일 짜증나고 귀찮습니다. 검은색 오염지역에서 쉴드가 있는 몹이 얼마나 안 죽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염지역이 아닌 곳에서 죽일 때입니다. 억제탄을 만들어서 다니시게 되면 이렇게 오래 걸리진 않으니 많이 사용하는 무기의 탄을 억제탄으로 만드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신호등 구간도 몹을 다 처리하면 문이 열리게 되면서 마지막 보스방에 도착하게 됩니다. 보스방 기믹도 같습니다. 신호에 따라서 움직임이 제한되니 조심하세요. 여긴 보스 자체가 신호등입니다. 저렇게 색이 나오는 부분이 약점이니 그 부분을 노리고 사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기믹입니다. 보스에게 전기가 연결이 되면서 데미지 감소 능력이 생기니 전기가 연결되어 있는 곳을 무기로 쏴서 전기를 끊어주셔야 정상적으로 딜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빨간색 신호일 경우에 앞에 보이는 스카이라이프에서 레이저가 발사되니 구조물 뒤쪽에 자리를 잘 잡으셔야 사망하지 않습니다. 레이저에 맞게 되면 넉다운되어 있는 상태에서도 시간이 계속 깎여서 확정kill 당하니 조심해서 플레이하세요. 기믹을 다 없앴다면 그 다음부터는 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일로 다크헬에서 추천드리는 무기는 크리, 총기 계열의 총이, 분노의 증원, 피구공, 스카 등이 있겠습니다. 딜을 시작하면 보스의 체력이 깎일 때 방어막이 터지면서 그쪽으로는 총을 쏠 수 없게 되니 방어막이 없는 쪽에서 공격을 해야 합니다. 만약에 파티플을 하신다면 크리, 총기 계열의 무기를 갖고 계신 분의 주변에 잡몹이 못 오게끔 해주시는 게 가장 빨리 깨더라고요. 공격을 하다 보면 민들레 홀씨처럼 날아오는 것들을 쏴주셔야 급사하지 않습니다. 사일로 다크헬에서 얻을 수 있는 감염물은 클리어 보상에서는 스페이스 큐브 감염물 구체에서는 소활령 또는 아토믹 나이터입니다. 혹시라도 영상을 보고 클리어 해보려고 하셨다가 막히는 부분이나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생긴다면 언제든 댓글에 남겨주시면 답변 남겨드리겠습니다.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되는 꿀팁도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부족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